반갑습니다.
잘 지내셨나요?
예. <laughs> 오늘은 한동훈 법무장관, 예, 총선에 뭐 나간다는 말이 있는데, 뭐 혹시 나가게 된다면은 뭐 국회의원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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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원장님, 이름에.
어. <laughs> 웬만하면 정치적인 이야기를 안 하는 것이 좋은데, 그죠?
예, 맞습니다. 예.
근데 요즘 그 한동훈 지금 법무부 장관이 인기는 좀 있다, 없다?
예, 보수 쪽에는 인기가 좀 있다. 예, 예.
그렇게 이렇게 봐야 되겠죠, 그죠?
예, 진보분들은 또 뭐 아니다.
네.
예.
뭐, 모든 자연의 이치는 음양으로 나눠지게 되고 있고요.
예.
동정양면이니까요.
예,
예, 여가 있으면 또 야가 있고, 여가 못하면은 야가 또 잘하라고 이제, 응?
예, 예, 예,
또 채찍질 할 수도 있고요.
예,
야가 못하면은 또 여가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또 꾸질 수도 또 있고요.
예, 예, 예.
이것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제 어떤 삶의 지혜지 않을까요?
음,
그런데 지금 이제 그 방금 질문하신 한동훈 그 법무부 장관이 이제 총선에서 자기 역할을 나가서 국회의원을 할 수가 있겠느냐는 표현이시잖아요.
예, 예, 예,
저는 충분하다고 봐야죠. 왜 그러냐 그러는 것 같으면요.
음,
이분이 가지고 있는 정서적인 상황은, 정서적인 그 어떤 정신적인 세계는요, 관이에요.
예, 음,
관이 뭐냐 그러는 것 같으면은, 어, 국가가 정해져 있는 그 규틀의 법, 법을 누구든지, 누구든지 간에 지켜야만이 된다.
예, 예,
그래야 질서가 잡혀져서, 어, 국가가 시스템이 원활하게 돌아갈 것이다.
예, 예,
억울한 사람이 있으면 그 억울함이 없도록, 어, 자기가 해야 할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한동훈의 이름이 특징입니다.
음,
그만큼 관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.
음,
어, 그리고 이제 어, 바른 소리를 우리가 하는 걸 한 번씩 보잖아요. 그죠?
예, 예,
매석하면서 이렇게 보게 되는 것 같으면 그것은 자기의 어떤 보수적인 영향이 있는 것은 아닐 것 같고요.
예,
보수적이면서도 좀 더 진보적인 성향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이분께서는요. 맞다고 하는 걸 맞다라고 인정을 일단은 안 하는 분이에요.
음,
맞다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왜 맞는지를 파헤치고 분석하고 깨달은 다음에 아, 이것이 맞구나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깨달음을 가지고 일을 처리를 하는 굉장히 그 육하 원칙에 있는 분이에요.
예, 예, 음, 음,
그래서 아마 국가의 초석이 국회의원이 된다면은 국가의 초석으로 다지는데 한 사람이 좀 더 어떤 역량을 발휘하지 않을까.
음,
그런데 참 그 이분이 부인을 보면은요, 부인도 굉장히 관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아주 참 두 분이 어, 국가를 위해서 앞으로 헌신할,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잘 알고 있는 분들이지 않을까, 저 그렇게 이제 내다보고 있습니다.
예. 음. 예, 예. 예. 아. 음.
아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앞으로의 미래가요, 아마 브이아이피로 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.
예, 예. 예, 예. 아.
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의 발전상에도 굉장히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.
예. 예.
저는 그렇게 보고는 있어요.
아. 네, 원장님 고맙습니다.
네.